자, 갑니다.
나이가 있잖아요, 나이. 그것도 모르냐? 구십이 번. 두 분만 딱 줘. 그치? 뭐 팬데기를 여기서 바쁜데 나눠줘. 자기들 나이를 갖고 서는 거죠. 그렇지. 예, 그렇게. 지금부터는 팬데기는 없어도 자기 나이가 팬데기인 것이요. 아셨죠? 꼭 그렇게만 받으셔. 뭐 어디 가서 얼른 배워야 돼. 날마다 배워서 남은 줄 건 없어. 자, 만성이가 인사드립니다. 갑니다. 좋구나. 우왕 타령에 들어간다. 지금 타령 들어나간다. 우왕 타령 들어가네. 어디로 나가 저다 공동면이 그렇게도 부럽고 가고도 싶고 안 가고도 싶고 구십대가 되고 보니 요놈의 세상 벽을 일품의 약이었네. 백세가 되고 보니 저 공동묘지 가서 먼저 가서 있는 사람 집에서 있어나 너나 하잖아 똑같은 게 백세가 되면 서도 말고 말도 말고 그때그때 받아들여 잘 죽고 죽는 것이 인생이라. 아니고도 아니고도 젊었을 때 말도 좋고 성상여서 얼마나 좋아. 이 여러분들도 이런 거 하나씩 입어봐. 세상에 막 큰 거 입으면은 나이 먹을수록 손해요. 빨래 빨라면 힘들잖아요. 그런데 나이 먹으면 막 찌끔찌끔 나와요. 요, 요걸로 제껴불고 앉아서 보고 또 놔두면 끝나버려. 이렇게 좋은 것이 어디가 있어. 나같이 머리를 짜도 여러분 우리 집사람한테 선물을 박수 한번 쳐줘. 박수 한번 쳐줘. 이 이혼을 하면 주고 가야 돼. 이 이혼을 하면 주고 가야 돼. 이. 자, 갑니다. 손을 들고 박수, 손을 들어. 그게 얼마나 멋있어 세상에. 이 그런 방 잊어버려. 잊어버릴 것이 있어. 이 나이에 얘기라는 걸 잊어버리고 손 든 것은 꼭 기억을 있다. 손을 들고 쳐. 알았지? 내 말이 조가리지 말어. 예, 그래. 자, 우리 또 여자 가수님.
네, 호응도 너무너무 좋으시고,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좋은 자리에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분들 먼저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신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순창군의회 손정석 의장님, 네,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성형 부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행정복지위원장 김정숙 의원님 소개 참석해 주셨습니다. 신정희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오수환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소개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했는데, 사실은 여기 어르신들에게 가장 가까이서 여러분들 잘 돕고 잘 섬기고 잘 여러분들 뒤를 잘 케어해드리는 제일 중요하신 분 있죠. 유등면의 양문욱 면장님. 오늘 일찍부터 오셔가지고 너무너무 저에게 많이 협조해 주셨는데, 네, 저 뒤에 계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바쁘신 가운데 오셨으니까 잠깐이라도 네, 축하의 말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행사 자리를 마련해 주신 사단법인 행복한 걸음의 대표 신은우 회장님께서 인사 말씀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어르신 효도잔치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오늘 행사 준비, 준비한 사단법인 행복한 걸음 대표이사 신은우입니다.
겨울의 추위를 녹여주고 산뜻한 봄의 시작을 알리는 삼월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봄이 되니 산뜻한 날씨에 절로 기분이 좋아집니다. 여러분들도 언제나 건강관리 잘하시고 따뜻한 봄날처럼 하루하루가 즐거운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벌써 두 번째 맞이하는 어르신 효도잔치가 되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오늘 우리 사단법인 행복한 걸음 회원들이 함께 마음을 모아 준비한 자리입니다. 한 번, 두 번으로 끝나지 않고 앞으로 계속해서 더 많은
아울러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발걸음 해주신 손정석 의장님과 의원 여러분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어, 최영일 군수께서 어르신을 뵙고 인사를 드리려고 했으나 급한 사정으로 인하여 제가 대신함을 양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유등면 어르신 여러분, 사회적 극심한 혼란 속에서도 우리 군은 군민 모두가 행복한 순창 건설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유등면 어르신께서도 군정에 적극 협조해 주시고.
예. 저도 지금 십 년 됐는데 처음으로 우리 학교 국장님이 인사 말씀을 처음 봤어요. 아마 남은 삼 개월 동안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예? 저 맞죠? 저 올라오면은 떨리고 또 이제 읽다 보면은 안 보입니다. 근데 아마 저 아, 마이크 안 들고 아니면 저 대본 안 보고 말씀하시면 훨씬 잘하시거든요. 말씀 너무 많이 하셔, 하셔가지고 저희들이 그만하실 정도로 말씀이.
고 먼 데는 좀 나중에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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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재라는 거 먼 데는.
네, 참 우리 그 면장님이랑 면, 면사무소에서 협조를 많이 해주시고 참 정말 이, 이, 많이 오셔서 좋구만요. 또 우리 행사하면서 또 준비해놓고 예, 그런 게. 예, 우리 국회의장님이 참 신경 많이 쓰시네요.